특권이 기본이 특별이잖아. 듀오, 듀오 나올 확률이 또 올라가네? 헉, 미쳤다. 이거, 이걸로 듀오 계속 뽑으면 되겠다. 미쳤어. 이거 백 퍼센트 듀오야, 그러면 이거. 진짜 백 퍼센트예요, 이건. 이거 안 나오면은 제가 진짜 뭐든지 해드릴게. 자, 뭐, 뭐 걸어봐, 아무거나.
What a mess.
이건 안 나올 수가 없어.
Hey, yo, it's me, Witches.
안 나오면 그거 할게, 그. 그 어려움 할게, 그. 신들의 저주, 어두, 어, 어려움 할게. 죽은 신들의 저주.
Let's do this again sometime, all right?
신기루 이거 무조건 나옵니다, 잘 봐. 백 퍼센트 나오죠. 이거는 진짜 사이언스야. 이건 나올 수밖에 없어. 자, 잠깐 설명드립니다. 이건 한번 설명 듣고 가야죠. 자, 짤막 상식. 아, <laughs> 왜 싫어? 야, 싫어하시는 느낌인데? 싫어요? 설명 듣기 싫어? 그래도 할 거예요. 자, 은혜 확률. 자, 만든 거 있죠. 자, 기본적으로 듀오 전설이 나올 확률은 십이 퍼센트입니다. 근데 특권을 먹었죠. 아, 특권이 안 올라가네. 아, 특권이 듀오 전설이 안 올라가네. 아, <laughs> 교수님 쉬는 시간이라고. 아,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아, 안 해. 아, 기분 상해서 안 해. 게임이나 할게, 아. 아, 아, 야. 나도, 나도 모르게 지금 야라고 했어. 죄송합니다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어. 설명 안 할게, 설명 안 할게. 설명 중, 아, 진짜. 나 이제 공략도 안 해, 공략 안 해. 알아서 해, 알아서. 다 막 고인물들이고 막 공, 공략 해봤자야. 더 잘 알아, 나보다. 이제 요새 공략하면은 약간 재롱잔치 하는 느낌이야. 공략 올리잖아? 다들 아니래. 그거는 취향 차이 아닌가요? 막 다 이래. 공략 안 해, 이제.
That's what you get.
이제 뉴비가 없어, 이 게임은. 어, 나보다 더 잘 알아, 다. 다들, 다들 교수님 나셨어, 아주. 안 해, 안 해. 이제 설명 안 해.